도둑 고양이. 야, 먹지 마. 내가 아까 줬잖아. 엄마가 새로, 아니 엄마가 고구마 줬었잖아. 근데 왜 자꾸 먹을라 해? 내가 줬잖아. 너 먹을 만큼 한 숟가락 줬잖아. 내가 안 줬어? 내가 안 주고 나만 먹었어? 아니잖아. 너 줬잖아. 그건 안 먹지롱. <laughs> 아니, 안 먹, 먹지 마. 빵아, 이거 먹으면 돼요? 안 돼요? 먹지 마요. 김빵! 왜 그래? 엄마 갖다 버려. 다 갖다 버려. 엄마 이거 다 갖다 버릴 거야. 이거 휴지 뭐야? 내 안주였는데. 내, 내 술안주. 이?